큰 틀만 한번 같이 공유를 해보면 우리가 이 주 전이 굉장히 중요했죠.
예.
그게 이제 어 사월 십일
음.
예.
월요일 날이었죠.
이 주 전이요?
맞나요? 이 주 전이면? 오늘
오.
네, 네.
며칠이죠? 이십사 일.
맞습니다.
맞죠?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때 일제히 여론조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음.
그래서 일부는 안철수 후보가 역전하는 조사도 나왔고요.
예.
네.
또 문재인 후보가 앞서는 결과도 있고 그래서 상당히 접전 양상을 띈다. 그래서 아니 한 사월 십일경입니다.
그게 사월 사일 아니었나요? 예.
그게.
아, 사월 사일 날 내일신문과
네, 십일 경.
아 그거는 양자 대결에서 이렇게 만들어준 거고 다자구도에서도
양자대결에서, 예.
다자에서도 오차범위로 들어왔다.
엎어진 결과들이 한 두세
어.
나왔다.
개 나왔었죠.
아, 사월 십날 월요일 날 여론조사 발표되면서,
예, 예. 네. 그러면서 그 한 주를 어떻게 보내느냐가 굉장히 중요했죠.
예.
네.
그 한 주가 십오, 십육일 날이 후보
후보 등록. 예.
예.
등록일이었고 십칠일 날 그 다음 주 월요일이 선거운동이 시작되는 날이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얘기를 많이 했던 게 후보 등록일 시점에서 여론조사 결과가 굉장히 중요하다.
음, 그 지지율이 나중에 성, 어, 끝까지 갔다며.
끝, 끝까지 갈 가능성이 많다.
예. 음.
이게 이제 과거의 사례입니다.
아하.
예.
예.
그래서
이게 본격 선, 아, 정식 선거운동 시작되기 전이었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일주일 전이었는데 십일 날.
예.
음.
그러면서 이 추세대로 간다면 골든 크로스가 일어날 거다.
네.
안철수의 급부상이 일어났던 시점이었기 때문에.
음.
예.
근데 그로부터 이, 삼 일이 굉장히 중요했는데 사실은 문재인 캠프에서는 초비상이 걸렸죠.
예.
왜냐하면 전날 일요일 날 월요일 날 조사 결과가 대충 들리지 않습니까?
그렇죠.
기자들 통해서
예.
돌았죠?
어, 뭐 돌았습니다. 그래서 그런데 마침 그때 일요일 토요일 날 문재인 후보가 열일곱 군데인가 열아홉 군데 언론사 인터뷰가 다 잡혀 있었어요.
음.
토요일 날 일요일 날.
음, 예.
그러면서 언론사 인터뷰를 다 한 거예요. 그때. 그러면서 어, 정권 교체 아니다. 안철수가 집권하면.
되면, 아하.
그러면서 각을 세웠고요.
음.
그러면서 안철수가 되면 사십 석짜리 국정운영 할 수 있겠느냐. 국민의당 가지고.
그러니까 이, 일부러 차별화를 하려고 선명하게 그렇게 지적을 한 거구나.
예, 굉장히, 예, 굉장히 방어막을 세게 치고 프레임을 세게 걸었죠.
예. 네.
아니,
예.
사실은.
그리고 내용적으로 사십 석이면 누구하고 손을 잡아야 되는데, 민주당하고 손을 잡고 왜 경쟁을 해요?
아니, 그때 되면 정계 개편이 일어난대잖아요. 그래서.
어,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일, 그러니까,
조금, 어, 한 번도 보지 못한 새로운 정치가 벌어진다고 그랬는데.
와, 징하네.
그러니까 일각에서는 경선이 끝나고 문재인 후보에게 개혁보다는 통합의
<laughs>
음.
기치를 들고 나가라.
그렇죠. 예, 예.
이런 어떤 자문들이 많았지만, 어, 문재인 후보께서 그때
예.
음.
적폐청산, 개혁,
예.
음.
그 다음에 정권교체, 이 전선 기조가 맞다.
음. 음. 음.
계속 밀고 나가야 한다라는 것을 본인이 언론 인터뷰를 하면서 쫙 말씀을 하신 거예요, 사실은.
예. 음.
그러고 월요일 날을 딱 맞이한 거예요.
음.
근데 여론조사 결과가 막 그렇게 나오니까 문재인 캠프에서 지금 난리가 난 거죠.
음. 음.
아하.
음.
기조를 바꿔야 한다. 별 얘기들이 다 나올 거 아닙니까?
내부에서 우당탕탕했지.
예.
예.
그런데 후보가 그렇게 딱 전선을 딱 치니까 일단 좀 지켜볼 수밖에 없었던 거고, 그러면서 이제 며칠 갑니다.
음.
며칠 가는데 그 와중에 이제 국민의당의 이제 실점들이 계속 나옵니다.
실점. 어.
뭐, 뭐였냐면 첫 번째는 제일 컸고요.
단설 유치원이 제일 커요.
그 앞에 버스 동원해서
음,
네.
JTBC에서
원광대.
아.
예.
원광대가
음.
음.
가서 뭐 광주에서 어떻더라, 렌터카 막 이런 게 터지고, 그 다음에 이제 말씀하신 대로 유치원 제일 컸죠.
예. 단설 유치원이 폭폭하냐. 예.
그러, 그리고 나서 어, 교수 임용 채용 뭐 이런 것들이 계속 터지죠. 한 서너 개가 터집니다.
예.
그러면서 조사를 했더니 실제로 근데 사실은 그때 조사 방식의 문제였지만 실질적으로 무선을 팔십 퍼센트를 섞고 유선 전화를 이십 퍼센트 섞었을 때는 그 당시에도 한 사, 오 퍼센트 앞서고 있었어요.
그렇게 안 나왔죠? 예. 예. 예.
근데 그 메이저 언론사들이 대개는 오십 대 오십 정도를
예.
예. 예.
섞었기 때문에 유무선을 뭐, 아, 보수 언론?
보수 언론, 무슨 메이저 언론이야. 보수 언론. 그러면, 예.
아, 이럴 때는 좀 좋게 얘기했다 뒤에서 까면 되잖아요.
아니에요. 그리고 예를 들어갖고 한겨레하고 어디하고 조사한 것도 어, 유선 비율을 오십 퍼센트 넘게 잡았어요.
예, 예. 네. 그래서 말이 많이 나왔죠.
그러면, 예.
한겨레가 특히 많이 잡아갖고.
처음에 그 사자, 그 사월 사일 날 양자 구도, 그러니까 설명 없이 그걸 이제 그 누구죠? 이택수가 있는 거기 뭐 리얼미터에서는 자, 양자 구도에서 안철수가 이겼다?
리얼미터.
그러면 이, 그 리얼미터에서 뭐라 그러냐면 그냥 양자 구도 하게 되면 이건 현실적으로 존재하지 않는 거기 때문에 설명한 양자 구도로 해봐야 된다.
네.
그러면서
그래서 고발, 고발당했잖아. 리얼미터가.
그렇죠. 고발당했죠.
예, 예, 예,
국민의당으로부터.
국민의당, 예.
예.
그래서 자, 문재인과 심상정이 후보가 되고 단일화가 되고 그 다음에 안철수, 홍준표, 유승민이 단일화 됐을 때 하게 되면 그때도 사, 오 퍼센트 이겨요.
그렇죠. 예. 홍준표, 유승민.
음. 그런데 이제 문제는 그 뒤에 이어서 케이비에스, 연합뉴스, 한겨레 뭐 했고 세 개 기관에 다자, 이게 그 다자구도로 했는데 이 세 개 기관에서도 안철수가 이기거나 음. 박빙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에 그, 저기, 징계받은 게 K, 케이비에스, 예,
천오백만 원. 케이비에스하고 연합뉴스.
연합뉴스.
예, 예, 연합뉴스가 했던 거.
코리아
예.
그, 그게 이제
리서치하고 같이 하고.
정말 이상했다는 거였죠, 그게. 예.
사월 팔, 구 이제 이때 조사했던 거 나온
예,
그때, 그때
거죠.
예.
나온 겁니다.
글쎄
그,
그때 나온
말이에요. 예,
그 시점에.
것들이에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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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퍼센트인가 사 퍼센트 앞선.
근데 한겨레도 항변을 하던데, 우리는 쭉 그렇게 그 비율로 해왔기 때문에 추이를 알려주려고 한 거지.
추이를 알려주면 이제까지 추이를 보여줘야죠. 왜 지금 나온 결과만 강조를 해요.
아니, 근데 사실, 그, 정확하게 학설로 입증된 건 없지만, 그동안 했던 관례로 본다면, 무선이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들어가는 게
음.
칠십, 그렇죠.
상식적이에요. 사실은.
예.
근데 이제 제가 <laughs> 그래도 저희 업계 얘기니까 저희 업계 잘했다는 건 아니지만
예.
예.
이제 <laughs> 언론
저희 업계가 어딘데요? 양주, 양주 업계?
<laughs>
<laughs> 예, 일테면은 그러니까 유무선 비율은 그 각사가 일 회만 할 때는 따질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음.
추세로 갔다면.
매번, 매번 똑같은 비율로 했다면 그냥 그렇게 조사하는 데는 그런가 보다.
음.
음.
그렇게 봐줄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딱 그거 한번 해가지고, 근데 이를테면 그동안에 유무선을 이렇게 팔 대 이로 섞다가 갑자기 이번에 그, 그 시기만 오 대 오로 섞었다.
그렇죠.
그러면 문제가
그렇다면.
근데
있는 거고.
예.
예.
지금 그
음.
근데 한겨레가 그렇게 나오니까 옳았구나 하고 이제 조선일보가 갔다가 막 나발을 부니까.
아니, 한겨레가 나온 걸 조선일보에서 그 인용을 해버렸잖아요, 기사를.
예.
아니 그리고 요즘에는 그것을 또 시장하는 곳도 생겨, 생겼어요.
그, 그 바람에.
그러니까 왜냐하면 겁나는 게 당장 한 이십 일 있으면 십오 일 있으면 대선 결과 발표될 텐데 이 엉터리 조사했다가는 두려움이 있거든요.
음. 음. 나오는데, 예. 음.
공포감이 있는 거예요, 사실.
예.
음.
언론사 입장에서는.
그렇죠.
근데,
정권이 바뀌는데.
그렇기 때문에 어, 그, 그, 그렇기
예.
그러면, 예.
때문에 슬며시 오 대 오로 했다가 팔 대 이 쪽으로 서서히 이렇게 바뀌는 <laughs> 곳도 있습니다,
음. 음.
예.
사실은.
예, 예.
그, 이거 이제 재밌는 게 사실은 변화가 있을 때 그 조사 결과를 선행적으로 해서 변화를 짚어내고 싶은 욕망들은 있어요.
예, 네.
음.
세상을 앞을 미리 보고 싶은 욕망.
그
음.
예.
기술을 걸어보고 싶은 거죠. 근데 아까 말씀하셨듯이 어, 갑자기 양자 대결로 가는 거는 그거는 그냥 그러니까 뭐냐면 설정이 뭐냐면 그 사람 다른 후보들이 죽는 거예요.
예. 그렇죠. 예. 갑자기 싹 사라지는 거야.
단일화도 아니고 그냥 죽는 거야.
어.
어디
예, 예.
예.
교통사고 나갖고?
그렇지. 뭐 아니면 어디 폭발 사고가 나거나 그래서 문재인 안철수만 남아서 선거를
예. 음.
겁나는 얘기를 하시네.
치른다는 거잖아요. 예. 아니 그렇지 않다면 뭐 이렇게 승천을 하시거나 그러니까 그렇지 않다라면 아까 말씀하셨듯이 그런 맥락을 풀어서 야지
예. 아, 기왕이면 하늘로 들어올려져서 천국에 가셨다고 하는, 예.
이 양반들 이렇게 무서운 얘기들을 해.
물어볼 수 있는 거고.
네.
예.
그 작업이 좀 들어간 거죠. 내일신문하고 디오피니언 조사는 굉장히 튀었고,
예.
그러, 근데 그런데
그건 뭐 몇 번 말씀드렸으니까.
음.
저런 건 또 있는 것 같아요. 뭐냐면 아, 그렇게 해서 그 변화 양상을 사실은 이제 극대화 시킨 거죠. 그러니까
예.
예.
흥미를 유발시키는.
그때 그렇, 예, 근데 그렇게 이렇게 이제 국면이 그렇게 간 건 있습니다.
음.
뭐냐면 아, 이 대선에 대해서 설계도가 사실은 국민의당께 제일 좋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아, 이렇게 저렇게 흘러서 이 양자 대결로
예.
음.
흐름으로 가게 그것을 기대했던 거예요. 사실은 의도했지만 의도대로 되는 건 아니잖아요, 정치가. 근데 기대는 했는데 그게 맞아버렸어.
예.
음.
그렇잖아요. 왜냐하면 그 안철수 장이라는 건 오긴 왔으니까 그 전에 왔던 반기문장, 뭐 심지어 <laughs> 황교안장, 뭐, 뭐, 아, 그래요.
오. 예. 반기문장 하는데 영어 같은데? 반기문장.
<laughs> 이렇게 장이 이제 일련의 장들이, 예, 안희정 장도 왔었잖아요.
아. 예.
네.
이렇게 장들이 갑자기 이렇게 갈 곳 잃은, 갈피 잃은 사람, 어떤 그 장들이 오긴 온단 말이에요.
음.
그리고, 어, 거기에 이제 또 이 사람들이 중요시하지 않, 않는 어떤 그 사건이 있는데, 박근혜 대통령 구속이 중요해요.
음.
그러니까 뭐냐면 박근혜 대통령 구속이 안 되는 그 측면에서는 지금 그 구속, 그러니까 박근혜가 선거의 중심에 있는 거예요.
음. 음.
근데 구속이 되면서부터 그때부터 지금 문재인이 보이는 거예요. 지금 박근혜 보입니까? 지금 이번 선거에?
음.
거의 지금 사라지고 있어요.
그렇죠. 예.
예. 구속 된, 시켜놔버리니까 그 다음부터 반문도 어, 그다음부터는 이제 아주 절대 대세 주자인 문재인이 보이고 반문이라는 거에 대해서 각성이 생긴 거죠.
음. 음.
그래서 여러 요소들이 결합이 돼서 그 국면에 그다음에 이제 이 차 저차에서 아, 자유한국당과 이 바른정당의 단일화나 그런 것도 없고, 예, 그다음에 저쪽도 어떤 친박의 세가 결집된 후보도 아니고, 예, 홍준표 후보가 됐고, 이런 일련의 요소가 흐트러진 와중에 거기에 이제 결집되는 그 아주 설계했다면 기가 막힌 지점은 있었던 거죠.
예. 음.
그런데 언론이 그 양상을 아까 실제 실측 정확히 냉정해 보면은 그러더라도 오 퍼센트 정도의 갭이 있는 부분이 있는데 그게 이 비슷하게 보일 정도의 이제 나름 테크닉들을 구사했던 그런 또 그런 부, 부분도 또 있고요.
예. 음. 음.
잠깐만 이제 그 부분을 아까 조금만 더 설명을 드릴게요.
예.
그래서 이제 십사, 십일 날부터 이제 그런 악재들이 검증 공세가 터지고 스스로 유치원 발언을 하면서 안철수 지지도가 일간 조사를 해보면 조금 조금씩 빠졌고 문재인 후보 지지는 조금씩 조금씩 올랐는데 거기에
예. 빠지기 시작했죠.
음.
또 있었던 게 뭐냐면 에스비에스에서 주최했던 토론회가 있었습니다.
예, 예.
음.
거기에서 나름대로 일 차 토론회에서는 문재인 후보가 잘했죠.
예.
상당히 선방을 했습니다. 음. 그러면서 어, 안철수 후보가 그때 토론은 좀 잘 못했고요, 사실.
음.
음.
그러면서 주말 조,
화, 화난 전교 일 등.
그때만, 그, 그때만 못한지 않았는데.
예. 일단,
그때 두 번째보다
<laughs>
아, 아, 그때 잘 못했죠, 사실은.
잘했지, 그때가 훨씬. 예. 아니, 그러니까 못했지만 두 번째보다는 잘했다고, 첫 번째가.
예, 예, 예. 예. 그래서 주말에 조사를 해보면, 네, 그때 십오, 십육 일 날 주말 조사를 해보면, 대략 조사 결과들이 대개 한 칠 퍼센트,
지금, 지금 논쟁이 뭐, 몇 번째 제일 잘 못했나, 그건.
음.
많이 나는 데는 십 퍼센트 뭐 이렇게 나왔습니다.
예.
그러다가 후보 등록을 했지 않습니까? 후보 등록을 하게 되면, 그러니까 안철수 후보가 일 차에 골든타임을 놓친 거예요. 거기에 골든크로스를 딱 쳤어야
그렇죠. 어.
그렇지.
하는데 확실히 못 치면서, 왜냐하면 선거운동 들어가면 조직세가 힘을 발휘하거든요.
예.
사월 십사부터 십오 고 주간이 골든 크로스가
음, 음.
크로스.
올 수 있었던, 치고
그래서 일 차
아,
올라갈 때,
골든타임에
아,
일 차 골든타임.
놓쳤어요.
예.
음.
놓쳤고, 그러면서 이제 선거운동이 들어가면 아무래도 정당세, 조직세가 센, 어, 민주당이 치고 나갈 수밖에 없, 없었기 때문에 차이가 점점 벌어집니다.
예. 그렇죠.
그래서 십칠, 십팔, 십구로 가면 갈수록 뭐 조사 기간 따라 다르지만 십 퍼센트에서 십사 퍼센트 뭐 여기까지 이제 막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음, 예.
사실은.
그 민주당 조직뿐만 아니라 자유당 조직도 가동이 되기 시작하니까 이게, 이게 확 벌어지는 것
예, 가동하, 가동하게.
그렇죠. 자,
같더만.
맞습니다.
아, 아.
아니, 지금 자유한국당 조직은, 어, 십칠 일까지는 잘 안 움직였어요.
예, 예. 예.
그 이후부터, 그 이후부터, 그 다음 주부터 이제 안철수 쪽으로 쭉 갔다가, 왜냐면 홍준표가 늦게 스타트를 걸었잖아.
음. 도지사 저 꼼수 부리느라고.
그렇죠. 그런데다가 십칠 일 본격적인 선거운동이 하고, 그때부터 자유한국당 조직은 움직이기 시작을 했는데, 더불어민주당은 이미 오래전서부터 움직였잖아요.
예, 예, 예. 음.
응축된 힘이 나오니까, 그러니까 이 보면은 홍준표가 올라가는 게 공식 선거운동하고 사, 오일쯤 지나면서부터 조금 조금씩 올라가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예, 예.
그때부터 흥분제가 듣기 시작했구나.
그래서 이제
<laughs> 삼, 사일 지난 다음부터.
아니, 그때 이미 십일, 십칠 일 날 시작을 하고 지방 조직을 쫙 내려보낸 게 첫 번째 요인이 하나 있고, 또 하나는
예. 음.
이게 이제 유승민이가 어려워지니까 무슨 기현, 그 정상적인지 기현상인지 발, 발생이 되는 게 지방 조직 있잖아요.
그렇죠.
지방의원, 기초의원, 광역의원, 아니, 유승민한테 갔던 이 사람들이 롤백하면서 자유한국당으로 조금 조금씩 오는 거예요.
눈치 보고 있다가, 어, 음. 글쎄. 음. 그 얘기, 그 얘기 많이 하더만, 예, 예, 예.
내년 선거에서 떨어질 것 같으니까. 그러면서 표가 홍준표 쪽으로 몰리는
음.
음.
거지.
그래서 십칠, 십팔, 십구로 가면서 두 후보 간의 격차 점점 벌어졌고
예.
음.
호남에서도 거의 이십 퍼센트 정도를 앞서기 시작합니다.
음.
아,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에서, 어,
문재인 후보가. 예, 이십 퍼센트까지 앞서기 시작합니다. 조사 결과를 보면.
네.
예.
근데 이제 그때 민주당이 전략을 잘 세우죠. 어디를 공략했냐?
음.
경로당을 집중 공략합니다.
음.
이 골목으로 들어간 거죠.
아, 호남에서 처음에 국민당이 골목으로 먼저 들어갔는데,
호남에서. 네, 그러니까 처음에는 거리 유세들을 많이 하잖아요. 그 다음부터 이제 실질적으로 골목으로 들어가는데, 왜냐하면 육십 세 이상이 약하니까
네.
음,
그래서 김정규 여사 사진, 사진이 그렇게 계속 나왔구나.
김정숙 여사를, 예, 김정숙 여사도
어, 어.
음.
그렇고 필두로 해서 경로당을 쫙 장악하기 시작하죠.
아, 밥 봉사하고 그러는 거?
예, 예, 예.
네.
예.
그런 식으로 들어가기 시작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대구부터 찍었고, 안철수 후보는 호남부터 찍었지 않습니까?
음. 네, 그렇죠.
좀 다르게 느껴졌고요.
예.
그러면서 좀씩 벌어졌는데, 분기점이 하나 와요. 뭐냐면 이 차 토론회, 케이비에스 토론회.
음.
거기에서 사실 문재인 후보가 굉장히 고전을 하죠.
아,
토론회 영향으로 이게 어디까지 갈 건가.
네.
그런 다음에 송민순 사건이 또 터지죠.
음.
예, 저 쪽지.
예.
이렇게 공개되면서 이게 어떻게 영향을 미칠까. 왜냐하면 토론, 토론회 때 주적 발언이 논란이 됐지 않습니까?
안보 이슈가 또 터지니까.
그걸 좀 명쾌하게 저 해명을 하거나 아니면 반박을 하거나 세게.
네. 음.
유승민 후보가 그런 거 아니에요.
네.
북한이 주적이라고 발, 밝혀라.
음.
국방백서 있다. 사실 없는데.
예.
그건 사실 국방위원장이면서 그걸 모릅니까? 그렇게 얘기했어야 되거든.
맞습니다. 예.
국방위원장 똥구녕으로 했네요.
예. <laughs>
아, 전문 용어입니까?
그때 또 안철수 후보가 유승민 후보한테 올라타는 모습을 보여가지고 더 맛이 간 거
<laughs>
예.
아니에요?
예, 예.
주적에 편승하는 거 하려고 그러다가.
예. 예.
어.
호남에서는 또 그게 또
예, 예.
그렇지.
이슈가 됐었죠.
음, 음.
아.
그러면서, 그런데 어쨌든 약간 주춤하는 양상은 있었어요. 문재인 후보가 쭉 확대되는 두 후보의 격차가 십오 퍼센트 넘어서는
음.
음.
느낌이 있었는데 좀 주춤합니다.
예. 음.
한 이, 삼 퍼센트 주춤하다가 지금 이제 이번 주에 들어온 거죠.
예.
이번 주 들어와서 일요일 날 토론회가, 어, 굉장히 이번 저기 삼 사 그 선관위에서 주최했던 토론회에서 사실 문재인 후보가 상당히 선방을 했고, 어, 반면에 안철수 후보가 죽을 썼죠, 사실.
음. 예. 케이비에스, 엠비씨 뭐 등등이죠. 음.
예.
아, 제가 방송을 하면서 그 패널들한테 일 등 누구냐 이렇게 물어,
이제, 예.
음.
물어봤거든요. 근데 일 등 문재인, 유승민, 심상정이 일, 이, 삼 등을 이렇게 돌아요. 패널들이 다.
예.
일, 이, 삼 등. 그러니까 문이 일 등일 경우 있고, 유가 일 등일 경우 있고, 심이 일 등일 경우가 있어. 근데 문이 일 등인 경우도 나온다라고 하는 게 좀 이례적인 거거든요.
음.
문 후보가.
꼴찌는 동일하죠.
아, 꼴찌는 동일하지 않습니다.
어, 그래요?
바뀌었어.
음.
홍이 사 등, 안이 다 꼴등으로 가 있어.
음.
패널.
이번 건은 그렇죠.
이번 게 삼, 삼 차에서
예, 맞습니다.
음, 음.
삼 차.
패널들이. 그러니까 패널들이 보는 게 자기 정치적 성향과 무관하게 나름대로 그 정치 패널들, 이
예.
음.
평론가들이 비교적 정확하게 보잖아요.
예.
근데 문 일 등, 안은 거의 네 명 중에 세 명은 안을 꼴찌로 다 뽑더라고.
그렇죠. 그러니까, 예.
이게 마지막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
음.
그래서 이번 주가 왜 중요했냐면 사실은 이번 주 저기 이십구, 삼십 일 날, 삼십 일 날부터 이제 투표용지 그 인쇄 들어가지 않습니까?
음. 예.
이십구 일 날 사실 선거는 끝나는 겁니다. 왜냐 문재인 캠프에서 지금 난리가 난 거죠.
아하.
음.
음. 기조를 바꿔야 한다. 별 얘기들이 다 나올 거 아닙니까?
음. 내버스 우당탕탕했지.
예.
예.
그런데 후보가 그렇게 딱 전선을 딱 치니까 일단 좀 지켜볼 수밖에 없었던 거고, 그러면서 이제 며칠 갑니다.
음.
며칠 가는데 그 와중에 이제 국민의당의 이제 실점들이 계속 나옵니다.
실점. 어.
뭐, 뭐였냐면 첫 번째는 제일 컸고요.
단설 유치원이 제일 커요.
그 앞에 버스 동원해서
음.
네.
JTBC에서
원광대.
아.
예.
원광대가
음.
음.
가서 뭐 광주에서 어떻더라, 렌터카 막 이런 게 터지고, 그 다음에 이제 말씀하신 대로 유치원 제일 컸죠.
예. 단설 유치원이 폭폭하냐. 예.
그러, 그리고 나서 어, 교수 임용 채용 뭐 이런 것들이 계속 터지죠. 한 서너 개가 터집니다.
예.
그러면서 또 프레임 세게 걸었죠,
아니,
예.
사실은.
그리고 내용적으로 사십 석이면 누구하고 손을 잡아야 되는데 민주당하고 손을 잡고 왜 경쟁을 해요?
아니, 그때 되면 정계 개편이 일어난대잖아요. 그래서
어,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일, 그러니까,
조금, 어, 한 번도 보지 못한 새로운 정치가 벌어진다고 그랬는데.
와, 징하네.
그러니까 일각에서는 경선이 끝나고 문재인 후보에게 개혁보다는 통합의
<laughs>
음.
기치를 들고 나가라, 이런 어떤 자문들이 많았지만
그렇죠. 예, 예.
예.
어, 문재인 후보께서 그때 적폐청산, 개혁,
음. 예.
음.
그 다음에 정권교체, 이 전선 기조가 맞다, 계속 밀고 나가야 한다라는 것을 본인이 언론 인터뷰를 하면서 쫙 말씀을 하신 거예요, 사실은.
음. 음. 예. 음.
그러고 월요일 날을 딱 맞이한 거예요.
음.
근데 여론조사 결과가 막 그렇게 나오니까 부터 이, 삼 일이 굉장히 중요했는데
음.
예.
사실은 문재인 캠프에서는 초비상이 걸렸죠. 왜냐하면 전날 일요일 날 월요일 날 조사 결과가 대충 들리지 않습니까?
그렇죠.
기자들 통해서
예.
돌았죠?
어, 뭐 돌았습니다.
음.
그래서 그런데 마침 그때 일요일 토요일 날 문재인 후보가 열일곱 군데인가 열아홉 군데 언론사 인터뷰가 다 잡혀 있었어요.
음.
토요일 날 일요일 날.
음, 예.
그러면서 언론사 인터뷰를 다 한 거예요, 그때. 그러면서 어, 정권 교체 아니다, 안철수가 집권하면.
되면, 아.
그러면서 각을 세웠고요.
음.
그러면서 안철수가 되면 사십 석짜리 국정운영 할 수 있겠느냐, 국민의당 가지고.
그러니까 이- 일부러 차별화를 하려고 선명하게 그렇게 지적을 한 거구나.
예, 굉장히, 예, 굉장히 방어막을 세게 치고.
예. 네.
큰 틀만 한번 같이 공유를 해보면 우리가 이 주 전이 굉장히 중요했죠.
예.
그게 이제 어, 사월 십일
음.
예.
월요일 날이었죠.
이 주 전이요?
맞나요? 이 주 전이면? 오늘 며칠이죠?
네, 네.
이십사 일.
맞습니다.
맞죠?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때 일제히 여론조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음.
그래서 일부는 안철수 후보가 역전하는 조사도 나왔고요.
예.
네.
또 문재인 후보가 앞서는 결과도 있고 그래서 상당히 접전 양상을 띈다. 그래서 아니 한 사월 십일경입니다.
그게 사월 사일 아니었나요? 예.
그게.
아, 사월 사일 날 내일신문과
네, 십일 경.
아, 그거는 양자 대결에서 이렇게 마-, 만들어준 거고 다자구도에서도
양자대결에서, 예.
다자에서도 오차범위로 들어왔다.
엎어진 결과들이 한 두세
어.
나왔다.
개 나왔었죠.
아, 사월 십날 월요일 날 여론조사 발표되면서,
예, 예. 네. 그러면서 그 한 주를 어떻게 보내느냐가 굉장히 중요했죠.
예.
네.
그 한 주가 십오, 십육일 날이 후보
후보 등록. 예.
예.
등록일이었고 십칠일 날 그 다음 주 월요일이 선거운동이 시작되는 날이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얘기를 많이 했던 게 후보 등록일 시점에서 여론조사 결과가 굉장히 중요하다.
음, 그 지지율이 나중에 성, 어, 끝까지 갔다며.
끝, 끝, 끝까지 갈 가능성이 많다.
예. 음.
이게 이제 과거의 사례입니다.
아하.
예.
예.
그래서
이게 본격 선, 아, 정식 선거운동 시작되기 전이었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일주일 전이었는데 십일 날.
예.
음.
그러면서 이 추세대로 간다면 골든 크로스가 일어날 거다.
네.
안철수의 급부상이 일어났던 시점이었기 때문에.
음.
예.
근데 그로부터